안녕하세요. 유월 구일 확진 삼 일차입니다. 네, 몸은 굉장히 네, 호전됐고요. 네, 굉장히 컨디션도 좀 많이 좋아졌습니다. 네, 보건소랑 이제 통화를 해서 이제 다음 주까지 재택치료를 하기로 했고요. 이제 재택치료랑 이제 병원에 가서 병원에서 하는 뭐 병원 치료가 있겠죠. 이제 병원에서 받는 치료는 이제 중증 환자들, 네, 그런 사람들이 이제 많이 가는 걸로 알고 있고, 이제 별다른 질환이 없는 사람들은 재택치료를 통해서 네, 격리를 많이 한다고 하네요. 그래서 저도 재, 재택치료를 하기로 했습니다. 일단 재택치료를 하기로 한 후에 이제 담당 병원 간호사분께서 연락이 와서 일단 약을 먼저 처방을 해주셨어요, 저한테. 네, 이렇게 약을 받아왔고요. 약이 굉장히 많습니다. 자, 보여드릴게요. 네, 이렇게 있고요. 일단 먼저 해열제. 네, 제가 열이 굉장히 심해서 네, 해열제를 이렇게 알약으로 좀 챙겨주셨고요. 그 다음에 근육통이랑 두통, 네, 이것도 알약으로 이렇게 챙겨주셨어요. 그리고 이게 또, 음, 고열이랑 근육통, 두통 이렇게 지나고 이제 좀 괜찮아지면 그 다음에 이제 감기처럼 이제 목감기, 코감기가 엄청 심하게 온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기침 가래약을 이렇게 또 주셨어요. 알약이랑 이렇게 또 이렇게 짜먹는 짜유짜유 같은 거, 네, 이렇게 받아서 이게 분량이 오일치, 네, 오일치를 처방해서 주시더라고요. 그리고 재택치료하는데 이렇게 약만 또 먹는 게 아니라 또 담당 간호사분이 있는데 맨날 전화와서 이제 저희 몸 상태, 컨디션을 체크하고요. 이제 또 비대면으로 하는 뭐 어플이 또 있어요. 재택치료를 위한 뭐 어플인데 그걸 설치해서 이제 제 몸 상태를 이제 검진하고 이제 어플에다가 작성, 그리고 간호사분, 이제 담당 간호사분께서 이런, 이런 걸 보고 이제 저한테 연락을 해서 필요한 거 있는지, 뭐 몸 상태가 어떤지 체크도 해주시고요. 그래서 그걸 하려면 재택치료 키트라는 게 또 있어야 되거든요. 이제 혈압도 재주고 열도 재주고 이런 키트가 있어야 되는데 지금 요즘 코로나 확진자가 너무 많이 나와서 그걸 받는 게 좀 어렵답니다. 네. 원래 전, 전에 같은 경우는 하루 이틀이면 집으로 가져다 줬는데 요즘은, 요, 요즘은 한 삼 일, 사 일 정도 걸린답니다. 네, 거의 치료 끝났는데도 못 받으신 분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저도 한번 기다려 봐야 될 텐데 뭐 안 오면 어쩔 수 없겠죠. 네. 일단 재택치료, 재택치료를 하기로 했으니까 일단 뭐 집에서 잘 치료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또 내일 다시 영상을 켜서 네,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